먼저 주례사제께서 입장하시겠습니다. 주례사제는 류동열 펠릭스 주님이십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다음으로 신랑 신부가 입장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함께 입장합니다. 신랑과 신부는 안으로 들어와서 서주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신랑 김병관 마르코와 신부 김효경 세실리아의 혼례식에 참여하려고 기쁜 마음으로 주님의 성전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이 두 사람에게 더없이 귀중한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정성된 아버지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여 간청합시다. 하나님, 인류를 창조하실 때에 남녀의 결합을 바라셨으니 혼인 계약으로 맺어지는 하느님의 종들을 사랑의 끈으로 묶어주시어 사랑의 열매를 맺고 사랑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그들을 창조하셨다. 하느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내리며 말씀하셨다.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가득 채우고 지배하여라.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인 것이 참 좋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화답송은 성가대에서 노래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사랑이시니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자.
이어서 복음 환호송을 노래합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진리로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갈릴래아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는데 예수님의 어머니도 거기에 계셨다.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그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으셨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다. 과방장은 포도주가 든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지만 물을 퍼간 일꾼들은 알고 있었다. 그래서 과방장이 신랑을 불러 그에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하면 그보다 못한 것을 내놓는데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남겨두셨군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갈릴래아 가나에서 표징을 일으키시어
예, 제가 강론 짧, 짧게 하는 건 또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음, 혼인 생활 안 해봐서 잘 모르겠지만 그 제가 공동체 생활을 해본 결과 공동체 생활은 고슴도치 두 마리가 한겨울을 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고슴도치가 서로 찔리는 게 두려워서 가, 가까이 다가가지 않으면 겨울을 나지 못하고 둘 다 죽어버리고 말아서 보고, 예, 그 거리를 잘 찾아야, 그래서 서로 아프지 않고 가장 따뜻한 거리를 찾아야 고슴도치 두 마리가 겨울을 잘 나거든요. 그래서 그 두 분 서로 잘 싸우는 부부가 되십시오. 예, 그게 첫 번째 부탁이고, 두 번째 부탁, 예, 싸울 때 더 길게 하면 지루할 것 같아서요. 그냥 노래나 하나 하고, 하고 들어갈 생각입니다.
노래도 시작하기 전에 시작했구나. 근데 아, 이 노래요. 저희, 저보다 한참 선배 신부님 백광하 신부님께서 당신 조카 결혼할 때, 조카들 결혼할 때 쓰신 시에다가 안성준이라는 그 안성준이라는 그 생활성가 가수한테 뭐 내가 시 썼으니까 노래 붙여봐 해서 만든 노래예요. 그래서 가사 내용은 그 물총새, 물총새가 그 바다 건너가는. 근데 물총새가 워낙 작은 새여서 바다 횡단해서 건너갈 때 한 번은 순놈이 밑에서 이렇게 예, 암놈을 받쳐주고, 예, 또 한참 날아가다가 암놈이 순놈을 받쳐주고 이렇게 해서 바다를 횡단하는 그런 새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백광하 신부님 쓰신 시에 붙여있는 노래, 예, 그 연습을 했는데 잘 될까 모르겠네요. <laughs> 그 카메라 그렇게 들고 계시면 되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머나먼 바다를 횡단하는 철새, 암수짝이로 비행하는 사랑의 물총새는 서로를 업고 비행한다네. 서로를 업고 그 머나먼 길을 날아간다네. 나르라.
이제 혼인 예식이 시작됩니다. 신랑 신부는 자리에서 일어서십시오. 양측 증인은 반지를 가지고 앞으로 나오셔서 신랑, 신랑 신부 옆에 서주십시오.
두 분은 오늘 이 성당에 함-, 두 분이 오늘 이 성당에 함께 오신 것은 교회 성직자와 공동체 앞에서 두 분이 혼인하려는 뜻을 주님께 엄숙히 확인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두 분에게 부부사랑의 복을 넘치도록 내리실 것이고 일찍이 거룩한 세례로 축성하신 두 분을 오늘 특별히 혼인성사로 풍요롭고 굳건하게 하시어 두 분이 한평생 신의를 지키며 혼인생활의 모든 본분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제 교회 공동체 앞에서 두 분의 뜻을 물어보겠습니다. 신랑 김병관 마르코와 신부 김효경 세실리아는 어떠한 강박도 없이 완전히 자유로운 마음으로 혼인하려고 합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두 분은 혼인 생활을 하면서 일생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까?
예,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다.
두 분은 하느님께서 주실 자녀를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그들을 그리스도와 교회의 가르침에 따라 기르겠습니까?
예, 그렇게 기르겠습니다.
예, 그렇게 기르겠습니다.
두 분은 이제 거룩한 혼인계약을 맺으려는 것이니 서로 두 손을 잡고 하느님과 교회 앞에서 두 분의 뜻을 밝히십시오.
나 김병관 마르코는 당신을 아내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
나 김효경은 당신을 남편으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
주님께서는 두 분이 교회 앞에서 밝힌 이 합의를 당신의 은혜로 확고하게 하시고 두 분에게 복을 가득히 내리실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맺으신 것을 사람이 풀지 못합니다. 주님을 찬미합시다. 감사합니다.
나의 사랑과 신의의 표지, 표지로 당신께 드리는 이 반지를 받아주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나의 사랑과 신의의 표지로 당신께 드리는 이 반지를 받아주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보편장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느님께로부터 당신 사랑으로 우리 교우 김마르코와 김세실리아를 부부로 맺어주셨습니다. 주님의 은총에 감사하며 이 신혼부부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오늘 혼인으로 거룩하게 맺어진 신랑과 신부가 언제나 몸과 마음의 건강을 누리게 하소서.
갈릴래아 하신 주님, 이들의 혼인도 강복하소서.
하시고 주님의 강복으로 부요해진 이들이 어떠한 괴로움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우리 주 하나님 찬미하소서. 주님의 교회를 세우기 원하여 또한 주님께서는 헤아릴 수 없는 은총으로 사람이 태어나 세상을 빛내고 세례로 새로 태어나 교회를 자라게 하시나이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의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행하리라. 신앙의 신비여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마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또 지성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부자주교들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오늘 혼인하기까지 이끌어주신 김병관 마르코와 김효경 세실리아도 생각하소서. 이 부부가 주님의 은총으로 서로 사랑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축복 기도가 이어집니다. 신랑 신부는 무릎을 꿇으십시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혼인한 주님의 이 종들에게 주님께서 자애로이 강복하시고 거룩한 계약으로 맺어주신 이들을 그리스도의 몸과 피의 성사로서 오롯한 사랑으로 화목하게 하여 주시도록 정성을 다하여 청합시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전능하신 힘으로 만물을 창조하시어 우주의 기원을 마련하시고 사람을 하느님의 모습대로 만드시어 남자에게 여자를 불가분의 내조자로 세우셨나이다. 그리하여 남녀가 더 이상은 둘이 아니라 하나이며 결코 갈릴 수 없음을 가르치고 부부의 인연을 숭고한 성사로 축성하시고 이 혼인계약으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신비로운 성사를 미리 보여주셨나이다. 하느님의 딸 김효경 세실리아에게는 사랑과 평화의 은총을 내리시어 성경에서 칭송하는 거룩한 부인들을 언제나 본받으며 살게 하소서. 남편은 아내를 진심으로 믿고 주님, 주님의 이 종들이 언제나 신앙에 충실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켜 성실한 혼인 생활로 모든 이에게 모범이 되고 복음에 힘입어 그리스도의 훌륭한 증인이 되게 하소서. 또한 덕망이 높은 부모가 되어 그 자손이 번성하고 대대로 후손을 보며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다가 마침내 하늘나라의 영원한 행복에 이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신랑 신부는 일어서십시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아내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주시옵소서.
영성체 시간입니다. 신랑 신부는 무릎을 꿇으시고 내빈 여러분은 자리에 앉으십시오. 기다려주십시오. 성체를 보실 분은 중앙편으로 나오십시오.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섭리로 마련하신 혼인을 이 제사의 은총으로 자애로이 보살피시어 성체와 성혈을 받아 모시게 하신 이들이 한결같은 사랑으로 거룩하고 화목하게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함께 미사해 주신 신부님들과 함께 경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영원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이 부부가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평화가 이들 안에 깃들어 그 집안에 길이 머물게 하소서. 이 부부가 자녀들을 통하여 복을 받고 친지들에게는 위안을 받으며 모든 이와 더불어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이 부부가 이 세상에서 하느님 사랑의 증인이 되고 가난하고 고통받는 이들을 너그러이 보살피게 하시어 언젠가는 그들이 하느님의 영원한 장막에서 이 부부를 반가이 맞이하게 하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혼인미사가 모두 끝났습니다. 내빈 여러분은 자리에 앉아 신랑 신부는 부모님께 인사. 이제 신랑 부모님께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신랑 부모님을 향해서 서주십시오.
신랑 신부는 부모님께 인사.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내림께 인사.